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윤석열 한국 정부가 발표한 인도태평양 외교 전략은 역내 위협 인식과 보편적 가치와 관련해 미한일의 긴밀한 연대를 반영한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한국이 중국을 직접적인 위협으로 규정하지 않은 점을 주목하기도 했는데 실질적인 인식은 미국과 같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패트릭 크로닌 허드슨 연구소 아시아태평양 안보 석좌는 28일 VOA에 윤석열 한국 정부가 28일 발표한 첫 독자적 인도태평양 전략에 대해 미국과 동맹들이 추구하는 보편적 가치에 중심을 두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It is well aligned with U.S. strategy. It clearly focused on the main themes that the United States and other allies and partners have put forth over the recent years. Peace, freedom, security, <laughs> those are the big themes that allow for tighter cooperation between Seoul and Washington and the ability for South Korea to work off the peninsula with many other partners.
미국 외교협회의 스콧 스나이더 미한정책국장은 인도태평양이 직면한 공동의 도전들을 미국 등 동맹 그리고 마음이 같은 파트너들과 함께 긴밀히 연대해 대응할 것이라는 인식이 전략에 담겼다고 말했습니다.
Well, I think just by issuing an Indo-Pacific strategy, South Korea is signaling its alignment with the U.S. and other like-minded countries that have decided to use the Indo-Pacific as a strategic framework for addressing common regional challenges.
스나이더 국장은 이어 윤석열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은 한국이 지역 전반에 걸쳐 상호 의존적 경제관계를 맺고 있다는 관점을 반영한 것이 특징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 최대 교역국인 중국을 배제하지 않고 포용할 것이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번에 발표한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미국, 일본 등이 제시한 역내 전략과는 달리 중국을 기존 규범에 대한 도전 세력이자 현상 변경 세력으로 직접 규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사적인 기술 방식이 다를 뿐 중국에 대한 한국과 미국의 인식은 실질적으로 동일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In fact, I don't think there is a gap. It's China's threat to the rules-based international order is really the key threat for the United States, for Japan, for South Korea, and really for the free world. Although the three countries describe China differently in terms of the threat, the commonality of the strategies being based on protection of the international rules-based order is really where all the interests are aligned.
It would be fair to say that South Korea is rhetorically being very cautious, but strategically and even tactically, if you look at what South Korea, the Republic of Korea, is doing, they are clearly aligning themselves with major democracies, including the United States, Japan, and others. They are clearly aligning themselves with countries that have characterized China as a real or a potential threat.
로버트 랩슨 전 주한미국 대사대리는 이번 전략이 한국의 글로벌 중추국가 구상을 더욱 강화하고 미국의 전략에도 긴밀히 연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랩슨 전 대리대사는 그러면서 이번 전략의 진정한 가치는 정책 이행에 있다며 한국의 인태 전략이 2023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현될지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웬디 셔먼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 한국 윤석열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관련해 자유롭고 평화로우며 번영하는 인도태평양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 지침이 될 것이라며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셔먼 부장관은 이날 트위터를 통해 이같이 전하면서 우리는 동맹을 강화하고 역내에서 공동의 노력을 확대하기 위해 우리의 한국 친구들과 협력하기를 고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별도의 성명을 통해 미국은 한국이 역내 안보와 번영에 대한 우리의 공동의 약속의 반영으로서 새로운 인도태평양 전략을 채택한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략은 법치주의와 인권과 같은 보편적 가치를 옹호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국 국민의 의지를 보여주는 종합적인 접근법을 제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불거진 북한과 러시아 측 간의 무기거래 정보를 내년 초 유엔 안보리와 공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표부 대변인은 28일 북한과 러시아 간 무기 거래에 관련한 미국 대표부의 계획에 대한 VOA의 서면 질의에 우리는 새해 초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즉 1718위원회 이와 관련한 정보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22일 북한이 지난달 러시아 민간 용병업체 바그너 그룹이 사용할 보병용 로켓과 미사일을 러시아에 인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같은 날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과 러시아 모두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며 이 위반에 대한 정보를 대북 제재 문제를 담당하는 1718위원회와 공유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미국 의회에서 이산가족 상봉법, 웜비어법 등 한반도 사안과 관련한 의미 있는 법안들이 전격 처리됐지만 북한 인권법 연장건은 처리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실망감을 표시하면서도 북한 인권 문제가 초당적인 지지를 얻는 사안인 만큼 다음 회기에는 조속히 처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일 연방상원을 통과한 북한인권법 재승인 법안, 117대 회기 종료를 앞두고도 마지막 관문인 하원 표결에 부쳐지지 못한 채 결국 연내 처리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하원의 공식 표결 일정은 지난 15일로 일찌감치 끝났고 남은 기간 추가 일정이 잡힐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의회에서 초당적 지지를 받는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는 핵심 법안 처리가 해를 넘기게 된 데 대한 실망감은 적지 않습니다.
I think it's disappointing. Congress has always been very conscientious about reauthorizing the North Korea Human Rights Act legislation. And the North Korea Human Rights Act was initially passed, I think it was in 2005. It has been reauthorized every 4 or 5 years since that time.
다만 재승인 법안 연내 처리가 무산된 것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민생 법안 등 다른 시급한 사안이 많았기 때문으로 북한 인권에 대한 무관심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진단도 나옵니다.
For many years, there has been a bipartisan agreement on North Korean human rights issues. The problem is not a lack of interest. The problem is a lack of bandwidth. North Korean human rights has been outcompeted by other crises, including the Russian invasion of Ukraine. The new Congress will have to go through the process again.
북한 인권운동가들은 의회가 북한 인권 문제를 소홀히 한다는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다음 회기에는 조속히 처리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인권법이 사실 연장이 안 됐다는 거는 우리가 북한 인권가들, 인권 활동가들, 또 북한 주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 국제사회와 미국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관심과 그리고 개선의 의지가 덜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
북한 인권법 재승인 법안은 지난 9월 이미 만료된 북한 인권법을 5년 더 연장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이번 법안에는 탈북 난민을 보호하기 위해 탈북민 강제 송환에 연루된 자들에게 제재를 부과하도록 하는 조항이 새로 담겼으며 특히 5년 넘게 공석인 북한 인권특사가 지체 없이 임명돼야 한다고 명시하고 특사 임명을 위한 진전 상황을 의회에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이번에 처리되지 못한 법안은 117대 회기가 올해 끝나는 만큼 다음 해로 이월되지 않고 자동 폐기됩니다. 북한 인권법 재승인 법안과 관련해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공화당의 마르코 루비오 의원은 이 법안은 의회에서 압도적으로 통과돼야 할 초당적 사안이라며 다음 118대 회기에 다시 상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한국 군 당국이 북한의 소형 무인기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29일 합동 방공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한국 합동참모본부는 이날 합참 차원에서 북한의 소형 무인기가 영공을 침범하는 상황을 가정해 통합 실전 대응 훈련에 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북한 무인기 영공 침범 사건을 계기로 합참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통합된 합동 방공훈련을 실시하고 이에 따라 북한 소형 무인기 도발 상황 발생 시 운용할 각급 부대별 탐지와 타격 자산 역량을 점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군 자산으로 상황 초기부터 북한 소형 무인기를 탐지하는 훈련과 타격 자산의 즉각적인 투입 훈련을 비롯해 민간에 피해를 주지 않고 무인기를 격추할 수 있는 통합전력 운용 훈련도 함께 진행할 예정이라고 한국 군 당국은 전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북한의 사이버 공격 대응에 한계를 보이고 있으며 사이버 안보 기본법 제정을 통해 통합 안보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한국 국회 입법조사처가 제언했습니다. 한국 국회 입법조사처는 28일 발표한 북한 사이버 공격 대응 관련 보고서에서 미국 정부와 민간 기업, 학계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 능력, 특히 금융 분야 해킹 능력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또한 유엔 안보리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 국제적인 공조를 도모하고 있는 데 비해 북한의 사이버 공격에 대한 국제 공조 체제는 아직 확고하게 구축되지 않았고 한국 정부도 제재와 정보 공유, 국제 공조 분야에서 사이버 공격에 대한 대응 문제점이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 사이버 안전관리 규정만으로는 고도화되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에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다면서 민관이 통합된 사이버 안보 체계를 구축하고 사이버 안보 기본법을 제정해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